우리는 매일 크고 작은 문제를 겪으며 살아갑니다. 때로는 직장에서, 때로는 가정에서 불합리하거나 힘겨운 상황에 부딪히죠. 오늘은 이러한 상황을 잘 설명해주는 옛글 하나를 소개하려 합니다. 바로 가정맹어호라는 말입니다. 가혹한 정치가 호랑이보다 더 무섭다는 뜻인데요. 이 말은 단순한 옛 이야기가 아니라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깊은 통찰을 제공합니다. 이 이야기는 공자의 제자 중 한 명이 겪은 경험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오늘은 그 이야기를 자세히 살펴보면서 우리가 이 교훈을 어떻게 실생활에 적용할 수 있을지 생각해 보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공자의 가장 뛰어난 제자 중 한 명이었던 자공은 어느 날 공자의 명을 받아 지방을 순회하게 되었습니다. 그가 도착한 곳은 깊은 산속에 자리한 작은 마을이었습니다. 멀리서부터 마을이 조용하고 적막한 분위기를 띠고 있었지만 한쪽에서는 흐느끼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자공은 울음소리가 나는 곳을 찾아가 보았습니다. 마을 어귀에는 한 여인이 작은 무덤 옆에 앉아 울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몹시 수척해 보였고 어깨를 들썩이며 흐느끼고 있었습니다. 자공은 조심스럽게 다가가 부드럽게 물었습니다. 부인, 무슨 일로 이렇게 슬퍼하고 계십니까? 여인은 눈물을 훔치며 힘겹게 말했습니다. 제 남편이 호랑이에게 물려 죽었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제 아들도 같은 운명을 맞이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제 시아버지마저 호랑이에게 목숨을 잃었습니다. 자공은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곳을 떠나지 않으십니까? 다른 곳으로 가면 이 끔찍한 위험을 피할 수 있을 텐데요. 여인은 힘없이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이곳에는 가혹한 정치가 없습니다. 다른 마을에 가면 탐관 오리들이 세금을 착취하고 억울한 사람이 감옥에 갇히는 일이 너무 많습니다. 저는 차라리 호랑이와 함께 사는 것이 낫습니다. 자공은 그녀의 대답을 듣고 깊은 생각에 빠졌습니다. 그는 서둘러 공자에게 돌아가 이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공자는 잠시 눈을 감고 생각한 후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가혹한 정치는 호랑이보다 더 무섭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과거의 사례가 아니라 현대 사회에서도 여전히 유효한 교훈을 줍니다. 우리는 가혹한 정치를 꼭 정부의 정책이나 법률로 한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는 조직, 직장, 가정에서도 적용될 수 있는 원칙입니다. 예를 들어 지나치게 엄격한 규율과 억압적인 분위기가 있는 직장은 직원들에게 큰 스트레스를 줍니다. 사람들은 창의적으로 일하기보다 실수하지 않으려 조심하며 지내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조직 전체의 발전을 막는 요소가 될 수도 있죠. 가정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부모가 자녀를 너무 엄격하게 대하면 아이들은 부모와의 관계에서 편안함을 느끼지 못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부모를 신뢰하기보다 두려워하고 속마음을 숨긴 채 살아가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떻게 하면 가혹한 환경을 만들지 않고 서로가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을까요? 첫 번째, 공감과 이해를 바탕으로 한 리더십. 조직이나 가정에서 지나치게 엄격한 규칙을 강요하기보다는 사람들의 상황을 이해하고 유연하게 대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 불필요한 규제 줄이기. 사회든 회사든 가정이든 너무 많은 규칙은 오히려 반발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꼭 필요한 규칙만 유지하고 불필요한 부분은 줄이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세 번째, 소통을 통한 문제 해결. 사람들이 억압을 느끼지 않도록 꾸준한 소통이 필요합니다. 대화가 부족하면 오해가 쌓이고 불만이 커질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정의로운 환경 조성. 가혹한 정치가 두려운 이유는 불공정함 때문입니다. 공정하고 정의로운 환경을 만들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공자가 이야기한 가정맹어호는 단순한 고사성어가 아니라 지금 우리 사회에서도 여전히 중요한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가혹한 정치뿐만 아니라 가혹한 규칙과 억압적인 환경에 대해서도 경계해야 합니다. 조직이든 가정이든 모두가 존중받고 배려받을 수 있는 곳이라면 호랑이보다 무서운 환경이 아닌 모두가 행복할 수 있는 사회가 될 것입니다. 오늘도 서로를 배려하고 존중하는 하루가 되길 바라며 다음 시간에 또 인생을 배우는 이야기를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